네, 오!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아유. 아, 그렇지. 아, 반가워요. 아.
천천히 너를 애태우게 할 한계 없이 더욱 빠져들고 싶게 할 너의 심해 밑 그 고요를 깨운 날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 된 넌.
야.
급작스러운 전화에 응해주셔서
네. 아이고.
가운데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네.
친구인가, 라비랑?
네, 친구예요.
친구야?
네.
근데 진짜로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완전 진짜 당일 섭외. 왜냐면 우리도 오늘 뭐 하는지 모르고 나왔는데
진짜.
그럼.
이제 제가 태민이한테 연락을 했더니 이제 또 이렇게 흔쾌히 저희한테 춤을 알려주겠다. 춤 선생님 되시겠다.
야, 감사의 박수.
제가 솔직하게 얘기를 해도 될까요?
예.
제가 솔직하게 얘기를 해도 될까요?
예.
이게 일단은 방송에 나갈 수도 있으니 이미지는 관리는 해야 되겠고 된다고 했는데
그렇지.
우리가 이따가 밤에 춤을 배울 수가 있을까?
되는데 너무 되지.
아, 정말?
되지. 되는데 너무 되지.
아, 정말?
되지.
와, 바쁘거든요.
바쁜데 활동 시작해가지고 이제 바쁜데 유일하게 딱 오늘 없어가지고 그래서 매니저 형한테 딱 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너 한다고 했어? 그래서 네, 한다고 했는데 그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laughs>
아, 그런 거요?
이렇게 됐는데
아니, 그 친구 앨범 나온다며 꼭 좀 물어봐줘.
어떤 앨범이죠?
일단 그 제가 이번에 앨범이 총 3개가 나올 거예요.
많이 나오네.
투키즈를 포함해서 투키즈를 시작으로 이제 이게 약간 프롤로그 같은 영화의 약간 뭐랄까 예고편 같은 서막 같은 느낌이고요.
서막.
이제 액트 1, 2가 나오면서 이제 뭐랄까 하나의 스토리가 완성되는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몰라,
반클러치 춤 아니야, 반클러치?
아니야. 막 이런 거 하시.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보셨나 보다.
이런 거.
이거 보셨나 보다.
에이.
네네네네.
너무 달라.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laughs>
너무 달라.
야, 너는 이거 옛날 군인도 이거잖아.
아, 한번 이게 내가 배우면 돼.
맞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래 배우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를 한번 조금 체크를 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레벨 태민이 음악에 한 번씩 춤 춰보실래요?
그래, 일단 프리스타일로 한번 보여주자.
그렇지.
오.
보여줘, 보여줘.
옛날 춤, 옛날 춤.
네.
야, 되게 옛날 느낌이다, 와.
옛날 거. 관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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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
라비 보여줘, 라비 보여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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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파피, 파피.
와!
와.
와, 진짜 신기하다.
위험해, 위험해. 오, 야.
와. 와!
와.
야, 자랑하지 말고 나와. 야, 자랑하지 말고 나와. 자랑하지 마. 야, 자랑하지 마.
나봐, 나봐.
자, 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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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
어디, 어디? 뭐야? 뭐야? 에이, 이거나, 이거나 할 거야. 뭐야? 에이, 이거나 할 거야. 이거나 할 거야. 이거나 할 거야. 뭘 본 거야? 뭘 본 거야?
자, 그럼
들어와.
세윤이 형, 세윤이 형.
세훈, 세훈, 세훈.
와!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현란하다, 현란하다, 현란하다!
빨라, 빨라.
와, 이거 뭐였지? 현란하다!
빨라, 빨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보여줘!
야, 야, 야.
보여줘! 보여줘!
야! 야!
이야.
그거.
일단 역시 한 분 한 분 다 이제 개성 있고 다 이제 뭐랄까 색깔이 이제 짙어서 사실.
세상에.
선생님, 근데 되게 심각한 멤버가 2명 정도 있거든요.
네네.
작은 애, 큰 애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아.
연정훈 3명 정도 있어, 3명.
예. 어떤 실력 체크를 어떻게 개인별로 좀 인상 깊었던
아,
좋다.
평가를 예.
아, 인상.
근데
저희 정말 선호 딘딘.
그러면은 선호
서로.
선호라고 합니다. 예.
씨께서는 이제
아니, 따끔하게
사실 제일 먼저 이걸 뭘 하셨잖아요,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의욕이 많으신 분이시구나.
의욕만 있다.
그러니까 의욕이 있다면 그만큼 빨리 배울 수 있겠다.
맞습니다.
네, 그럴 것 같고.
맞습니다. 열심히 하면.
<laughs> 그리고 딘딘 씨께서는
그 딘딘.
보낼까요?
네?
보낼까요?
네?
집에 보낼까요?
아니요. 되게 <clears throat> 비슷한 거예요. 센스 있으시고, 근데 뭐랄까 리듬감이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음악을 하셨으니까.
또 아시잖아요, 선생님.
진짜 태민이 프로다. 아, 그냥 해주는 얘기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
아, 만지면 돼요?
네.
만져주면 됩니까?
네, 아 충분하시죠.
충분해.
네, 충분해요, 충분해요.
충분하다고 이게?
네, 충분해요.
아, 정훈이 형은 어땠어요?
정훈이 형님은 이제 아 놀랬어요.
왜요?
야, 요새 뭔가 많이 보신 것 같아요. 뭔가 그 아이돌들이 뭔가 하는 막 이런 제스처가.
야, 이거 금방 따라했는데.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착하다. 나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 둘한테 칭찬한 거 보고 아, 나 진짜 못 쳤구나라고.
천사, 천사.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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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아, 근데 어쨌든 우리가 다 가능성은 있고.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다시 배워볼까요?
네.
간단한 걸 해서 우리가 다 맞춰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군무를 한 그래도 한 20초, 30초 맞출 수 있다면 좋겠다.
15초 정도?
군무라는 느낌은 통일감이 또 되게 중요한 건데 가장 좀 잘 알려드릴 수 있는 노래가 제 노래 중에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뭐죠?
그 무브란 곡인데 그게 되게 조금 동작이 쉽고 느려요.
그거 춤선 진짜 너무 예쁘다고 작살났었잖아.
네.
Oh yeah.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무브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투명한 창가에 넌 비춰서 아른대는 무브 묘한 그 느낌 아찔한 끌림 어두운 조명 아래 날 사로잡은 무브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은근한 눈빛 투명한 창가에 넌 비춰서 아른대는 무브.
아우, 선생님께서 추니까 굉장히 멋있는데 우리가 추면 되게 저질스러울 것 같은데.
아닙니다.
100% 오징어 같을 것 같아요.
골반이 너무.
근데 이게 골반이 이게 그래서 제가 쉽게 알려드리면 왼발이 뒤꿈치가 오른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걸 할 때 살짝 앉으면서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진짜 이게 많이 앉으면 이상해지는데 이걸 진짜 조금만 앉는 거예요. 진짜 조금만.
된다, 된다.
되나요?
오케이.
된다, 된다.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정말
잡았다.
그죠?
감 잡았어.
그래서 이렇게 되나요?
된다, 된다.
오케이, 오케이.
정말
잡았다.
그죠?
감 잡았어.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왼발부터 그다음 두 번,
왔다.
세 번, 네 번 했죠? 이렇게 네 번 한 다음에 다섯 번째 때 손만 추가가 돼요.
온다, 온다.
그다음에 다시 또 여섯 번, 또 일곱 번째 또 손이 추가가 되는데 손이 이쪽으로 올 거예요. 이렇게 배 쪽으로. 일단 이걸 반복해 볼게요.
이게 기본이래.
좋다, 좋다.
네, 되게 쉽죠?
네, 쉽네 이거.
쉽죠?
그 파트 한번 틀어주세요.
똑바로 고개 숙이고 들고 짠, 고개 숙이고 들고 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 다음 손. 손 치고 또 손 치고 이번엔 바로 짠! 네. <laughs> 약간 느낌.
나 방금 좀 놀랐어.
난 틀렸어. 먼저 가.
섹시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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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형이가?
어.
<laughs>
그래, 혼자 한번 해봐, 혼자.
아, 근데 약간 나 하네. 한번 틀어주세요.
왜 자신 있지? 노래 때문에 착각한 것 같은데.
볼게요.
잘 봐. 진짜 깜짝 놀란다. 고개를 숙여.
고개 숙이고 예, 짠.
<laughs> 아, 딘딘! 아, 딘딘!
호.
아, 딘딘!
손. 또 왼손.
오, 씨. 섹시.
맞아요, 선생님?
어.
네?
맞아요?
네, 맞는데요?
최악이다, 최악이야.
네, 이렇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잘 가르치는 거야, 이거는.
기가 막힌데?
내가 3번 댄스 학원을 갔는데 다른 곳 세 곳 다 그만뒀거든, 나를.
<laughs>
나가래?
한 방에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거는 선생님이
모르겠는데 너를.
아, 감사합니다.
잘하는 거야.
좋은데? 느낌 괜찮은데?
자, 다 됐나요? 넘어갈까요?
넘어가, 넘어가. 예.
네, 그러니까 천천히 내리고 그 다음에 어깨가 올라가면서 돌리시면서 대각선을 볼 거예요, 이렇게. 이쪽. 네, 돌리시면서 대각선을 볼 거예요, 이렇게. 이쪽. 네. 이걸 하면서 이렇게. 이걸 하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오면은 이렇게 겹치면 이렇게 되겠죠, 손이? 네. 이렇게 빨랫줄을 잡고 짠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짝, 짝 소리에 맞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안 되시는 분 혹시 아니면 궁금한 거나.
선우야, 빨리 얘기해.
한 명씩 해봐, 여기서부터. 태훈이 형부터. 이거 이렇게.
가다가
아이, 왜 안 돼? 나는 이게 기본적인 게.
여기서부터.
여기 딱 됐잖아, 여기서. 어? 내려가지, 내려가서 여기서 내려가면.
맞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뭐야.
맞아요.
와우.
오, 맞아요.
아유, 바디빌더 아니에요?
오. <laughs> 갑자기.
이거 뭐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이거 뭐 어디 아픈 거 아니야?
박달하는 것 같은데? 왜?
그다음 맞아요.
자, 좋아. 한 번 더 돌리면서.
맞아요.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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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뭐야?
맞아요.
표정. 표정.
야, 표정 너무 몰입해.
선호 형. 선호 형 해봐, 선호 형.
자기 필이니까. 일단은 사실은 이게 손목에 여기 손에 힘이 빠져야 돼, 여기. 빠져서 쫙 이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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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와, 표정 봐, 표정 봐.
표정 왜 저래?
표정 봐. 와, 아사야.
와.
오!
와.
오.
차, 차. 와,
오.
맞아요, 맞아요.
오. 오.
맞아요, 맞아요.
오.
와. 맞아요. 오.
진짜 빠르다.
아, 나비 같잖아.
야, 살아있네.
역시 종민이 형.
아직 살아있네.
예.
근데 거의 다 왔어요, 근데.
후렴을 한번 다 해보죠.
오. 네. 이거를 4번 해요, 그럼. 3번, 4번, 1, 2, 3, 4. 골반을 끌어올리면서 골반부터 이렇게 오면은 몸. 네, 엉덩이부터 몸. 네, 그 다음에 1 and 2.
One, two.
네, 1 and 2.
아, 이러면 끝나는 거야?
네, 끝이에요.
어, 진짜요?
오케이!
끝났어요.
끝났어.
와, 다 빠르시다.
아유.
와, 진짜 빠르다.
쉽다, 쉽다.
어?
잘하는데 우리.
네, 진짜 쉽죠?
아니, 잘 가시는 거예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박자가 좀 헷갈린다. 예.
어렵다, 어려워.
리드미컬하네.
박자가 좀, 예.
근데 정박이라 다.
아, 뭐 못 따라가면 빠져야죠.
맞아요.
다 빠져.
좋은데?
더 이상 연습생의 자격이 없는 거죠.
아, 연습생이에요?
우리 지금 우리 오늘만큼은 SM 연습생.
아, 연습생.
가자! 음악 주세요!
오.
오, 가자!
아, 씨, SM 좋은데?
<laughs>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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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처음부터 하는 거야?
주머니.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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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처음부터 하는 거야?
주머니에다 손 넣고.
예, 짠.
어, 좋아.
또,
표정, 표정.
짠. 네, 네. 오른손, 왼손, 편한 상태에. 6, 1, 2, 3, 4, 5, 6, 7, 8. 네.
아!
네.
와, 장난 아니야.
와!
삐리 장난 아니야.
와, 너무 섹시해! 와, 미친 것 같아!
왜 그래?
아, 이거 할 때 나 너무 무서워, 내가.
<laughs>
와, 선생님, 와.
와.
내가 볼 때 이거 우리 연예대상에서 하면 끝난다. 연예대상에서 다 같이 쇼트 입고 이거 하면 진짜 섹시 범이다.
야, 야.
망신당하고 싶어?
지금 충분히 멋있어, 우리.
오, 책임질 수 없는 조둥이 저거. 책임질 수 없는 조둥이 저거.
잘됐어 머리가 헝클어질수록 아름다워. 내버려둬. 반듯한 자세가 흐트러진데도 괜찮아 날 똑바로 봐. Oh yeah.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무브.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투명한 창가에 넌 비춰서 아른대는 무브. 묘한 그 느낌 아찔한 끌림. 어두운 조명 아래 날 사로잡은 무브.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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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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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